안녕하세요. 가방장인 퀄팩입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이전에 리뷰했던 네덜란드 브랜드 엑스디 디자인의 바비 비즈 제품 기억나시나요? 반듯한 디자인에 도난방지 기능이 좋은 비즈니스 백팩이었는데 아무래도 남자분들에게 유독 특화된 느낌이 있어서 조금은 아쉬웠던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가방은 여자분들에게도 충분히 잘 어울릴 스마트 데일리 백팩 엑스디 디자인의 바비 소프트 제품입니다. 가격은 약 칠만 오천 원 정도, 할인가 육만 원대 후반 정도로 구매하실 수 있네요. 바비 소프트는 작년 국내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 와디즈를 통해 성공적으로 시장에 안착한 젊은 감각의 제품으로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 바비 비즈 제품에서 부드러운 감성을 더한 캐주얼하고 자연스러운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덕분에 국내 유명 드라마에서 배우들이 착용하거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평점 사 점 구 점을 기록하는 등 꾸준히 좋은 모습을 선보이고 있네요. 왠지 스마트한 대학생이나 여자분들의 데일리용 백팩으로 잘 매치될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와디즈도 그렇고 평점이 정말 높네요. 부럽습니다. 뭐 아무튼 이 녀석은 좋은 수납 구성과 도난 방지 기능 등 엑스디 디자인만의 특징적인 기능들까지 잘 갖췄다고 하는데요. 과연 진짜로 쓸만한 가방일지 지금부터 바비 소프트 제품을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아주 아주 심플한 초미니멀 외형이 먼저 눈에 띕니다. 비슷한 컨셉의 백팩들 중에서도 이만큼 단순한 디자인이 있었나 싶을 정도네요. 브랜드 로고를 제외하고는 정말 아무것도 없고 지퍼라인도 완벽하게 가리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심플한 디자인, 약간은 생소할 수도 있지만 착용한 모습을 보면 또 아주 낯선 느낌은 아닙니다. 가벼운 캐주얼 코디에 자연스럽게 묻어나고 오히려 매끈한 디자인이 코디에 적당한 포인트가 되는 것 같기도 하네요. 하지만 단순히 심플하기만 한 디자인은 매력이 좀 부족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바비소프트는 여기에 총 일곱 가지 색상 선택지를 준비해서 다양한 취향을 만족시켜주고 있는데 똑같은 형태를 가진 디자인이지만 색상에 따라 인상이 꽤 달라 보입니다. 특히 트림 컬러를 몸판 메인 색상과 잘 어울리도록 블랙, 그레이 두 가지로 구성했는데 단순히 한 가지로 통일하지 않고 세심하게 준비해준 부분이 아주 좋네요. 색상이 아무리 많아도 보통은 이렇게까지 해주지는 않죠. 덕분에 밝은 색상의 경우 가볍고 세련된 인상이 더 강조되는 모습이고 어두운 색상은 직장인들의 포멀 코디와도 잘 매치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컴팩트하기만 한 디자인은 호환성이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죠. 그래서 바비 소프트는 여기에 공간 확장 기능을 추가해서 조금 더 여유로운 스타일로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확장한 상태에서는 어느 정도 스포티한 감각까지 더해지는 느낌이네요. 이렇게 두 가지 형태를 활용하면 캐주얼과 포멀을 오가는 폭넓은 코디 호환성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확장 기준 가로 삼십 센티미터, 세로 사십사 센티미터, 두께 십칠 센티미터 정도로 남자가 착용할 때에는 살짝 컴팩트한 스타일로 여자가 착용할 때에는 딱 좋아 보이는 정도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공간이 확장되면서 볼륨감도 한층 더해져 왠지 동글동글 귀여워 보이기도 하네요. 확실히 일반적인 백팩들과 차별화되는 심플한 디자인 덕분에 더 눈에 띄는 묘한 경우라고 할 수 있죠. 엑스디 디자인의 바비 소프트 제품은 컴팩트하고 미니멀한 감각이 돋보이는 디자인입니다. 여기에 일곱 가지 색상, 공간 확장 기능으로 다양한 스타일과의 호환성까지 아주 좋죠. 캐주얼부터 포멀, 대학생부터 직장인 등 누구나 사용해도 잘 어울릴 세련된 데일리 백으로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엑스디 디자인 제품들의 진면목은 바로 실용성에서 나옵니다. 바깥에 주머니가 하나도 없는데? 싶지만 사실 이건 도난 방지 목적을 위해 계획된 삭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애초에 바비라는 제품 이름이 경찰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하죠. 아무튼 작은 수납 옵션들은 가방의 앞면이 아닌 후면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는 지갑이나 여권, 핸드폰 등의 작은 귀중품을 안전하게 보관하기 좋고 어깨끈 부위에는 자주 사용하는 카드 몇 장을 수납하는 작은 주머니가 준비됐습니다. 그리고 이 주머니들에는 모두 알에프아이디 기능이 적용돼서 전자 소매치기로부터 안전한 보안 환경을 만들어주죠. 확실히 유럽에서 만든 가방이라 그런지 이런 안전장치들이 준비가 잘 된 것 같습니다. 메인 공간의 내부에는 여러 칸으로 분할된 주머니들과 아주 넓은 공간을 확인할 수 있는데 눈으로 보기보다 훨씬 넉넉하게 느껴지는 정도입니다. 공간 확장 기능까지 있으니 여행용으로도 충분한 정도의 수납력을 기대할 수 있겠네요. 특히 이 지퍼 구조가 아주 신박합니다. 두 개의 슬라이드가 각각 다른 위치에 물려있죠. 그래서 잠금과 확장 두 가지 기능을 하나의 라인으로 정리할 수 있게 했습니다. 디자인적인 측면으로도 훨씬 심플한 느낌을 만들어주고 지퍼가 단일 방향으로만 움직이면서 사용이 훨씬 간편해지는 느낌도 있네요. 메인 공간의 옵션으로는 십오 인치 노트북이 여유롭게 수납되는 슬롯 주머니 하나, 그 앞에 오픈 주머니 두 칸, 맞은편에 넓은 지퍼 주머니 하나, 여기에 추가적인 분리형 열쇠고리로 옵션이 부족하다는 느낌은 없습니다. 데일리에 필요한 대부분의 소지품들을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오픈 주머니의 한쪽에는 왠지 모를 유에스비 케이블이 있는데 이곳은 보조 배터리를 연결하고 넣어두는 전용 공간으로 쓰면 딱 좋습니다. 이어진 등판의 작은 공간을 통해 케이블을 꺼내면 핸드폰을 빠르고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네요. 엑스디 디자인의 바비 소프트 제품은 들여다볼수록 괜찮은 수납 옵션들이 참 많습니다. 보안성, 편의성 등의 디테일한 기능들과 공간의 밸런스도 아주 좋은 편이죠. 데일리부터 여행 등 다양한 환경에서 두루 쓰기 좋은 가방으로 추천드리고 싶네요.
디테일한 부분들 역시 짚어볼 것들이 꽤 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알에프아이디 기능에 더해 물리적으로 도난을 방지하는 보안 기능이 하나 더 추가됩니다. 여기 메인 공간의 지퍼 모양이 조금 독특한데 두 개의 슬라이드를 서로 붙여서 자물쇠처럼 완전히 잠글 수 있는 구조를 가졌습니다. 아주 아주 단단하게 고정돼서 힘으로는 아예 열 수 없다고 봐도 되겠네요. 이렇게 되면 지퍼를 아무리 열려고 해봐야 손가락 두 개를 겨우 넣을 공간조차 허용하지 않습니다. 애초에 외부 주머니도 없을 뿐더러 지퍼는 열리지도 않고 그나마 있는 주머니에는 알에프아이디 기능, 거의 완벽한 도난방지 성능을 기대할 수 있겠죠. 후면 webbing을 통해 캐리어 손잡이의 고정까지 알 수 있으니 이 정도면 백패킹 등의 장거리 여행에 사용해도 확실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등판의 보강 두께가 상당합니다. 그 어떤 가방들보다도 보강이 빵빵한 느낌인데 두께뿐만 아니라 폭신한 감촉도 아주 좋네요. 딱딱한 노트북을 등판 가깝게 넣었음에도 무언가 거슬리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어깨끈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부드러운데 덕분에 몸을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감싸주는 착용감, 컴팩트한 가방 크기에 비해 안정감이 의외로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바비소프트는 버려진 플라스틱을 재활용한 친환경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이 제품에는 약 서른여덟 개의 플라스틱 페트병이 사용됐다고 하네요. 이렇게 가방 하나를 만드는데 생각보다 많은 양의 플라스틱을 재활용할 수 있죠. 이 부분이 그 어떤 기능들보다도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네요. 재활용 원단이라고 해서 일반 원단에 비해 퀄리티가 떨어지는 부분은 없습니다. 부드럽고 탄탄한 촉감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기분 탓인지 무게도 조금 더 가볍게 느껴지네요. 실제로 이 제품의 무게는 약 육백이십 그램, 꽤 가벼운 편에 속합니다. 무게는 가벼운데 착용감은 탄탄한 데일리 백으로서 아주 좋은 장점을 가진 가방이네요. 엑스디 디자인의 바비소프트 제품은 자신만의 캐릭터가 확실한 디테일 구성을 보여줍니다. 도난 방지 기능, 편안한 착용감, 여기에 환경까지 생각하는 모습이 꽤 신선하네요. 최근 현대인들의 라이프 스타일이 잘 반영된 스마트 백팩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엑스디 디자인에서 선보이는 스마트 데일리 백팩 바비소프트 제품의 자세한 모습들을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의 장점들을 쭉 나열해보면 제가 왜 스마트 백팩이라고 말씀드렸는지 이해하실 것 같네요. 초미니멀 디자인, 넉넉한 수납력, 독특한 기능들과 친환경 원단 등 여러 방면에서 아주 똑똑한 구성과 설계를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아웃도어 스타일의 레거시 백팩들도 매력적이지만 이젠 바비소프트와 같은 새로운 스타일의 백팩들도 충분히 구매 가치가 있겠죠. 여기에 가격도 생각보다는 비싸지 않아서 한 번쯤 시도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보여드린 내용들이 여러분들의 현명한 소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도 좋은 브랜드와 좋은 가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퀄팩이었습니다.